자, 안녕하십니까. 아, 이 시간에는 확률과 통계의 첫 단원입니다. 네, 원순열부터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원순열이 뭐냐면은 글자 그대로 원둘레로 나열하는, 원둘레로 나열하는, 네, 그걸 원순열이랍니다. 원둘레로 나열하는, 이게 서로 다른 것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것, 즉 나열하는 것입니다. 원둘레로 나열하는 것, 이걸 원순열이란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까지 그 순열은 그냥 일렬순열, 즉 순열은 이렇게 계산했죠. N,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것은 N, P, R 이렇게 했죠. 이 기호를 썼죠. 음, 그래서 이것의 계산은 n부터 시작을 해서 일씩 빼갔죠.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몇 개 숫자를 곱했죠? r개를 곱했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숫자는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됐죠. 어. 그래서 이렇게 계산했다는 얘기죠. 자, 일렬순열의 수는 이렇게 계산했다. 곱법칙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렇다면 원순열의 수는 어떻게 계산할까? 자, 여기에 A, B, C, D를 어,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 중에서 다음 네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A, B, C, D 이런 순열을 한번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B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그 다음 B, C, D, A 이런 순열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C부터 한번 쓰면 C, D, A, B. 자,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D부터 시작하면 D, A, B, C. 자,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이렇게 밀어준 것이죠. 뒤로 빼주고, 어, 이런 순열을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개의 순열을 순서대로 원둘레로 한번 나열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번 나열해 봅시다. A, 자, B, C, D. 자, 이렇게 다 해봅시다. 이건 여기서 또 B, C, B니까 B, C, D, A 이렇게 원둘레 나열할 수 있겠죠. 이건 C부터 C, D, A, B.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것은 D부터 D, A, B, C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네 개의 원순열을 만들었는데 이 네 개는 똑같은 것으로 생각하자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원순열 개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것은 회전하면 이걸 만들 수 있겠고, 이런 것들은 다 회전하면 일치하는 것들이잖아요. 살짝씩 돌리는 거잖아요. 그죠? 어, 이것을 살짝 돌리고 한 번 살짝 돌리고 두 번 돌리고 세 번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똑같은 거다. 즉 회전하여 일치하면 같은 것으로 보는 겁니다. 원순열에서는.
회전하여 일치하면 같은 원순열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회전하여 일치하면 같은 것이다. 그렇다면은 일렬순열하고 원순열수의 관계를 잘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러한 네 개의 일렬순열은 원순열을 보면 한 개라는 얘기입니다. 자, 네 개가 한 개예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다른 하나의 일렬순열이 있다면 서로 다른 네 개의 일렬, 일렬순열을 만들어서 그것을 원둘레로 나열하면 하나의 원순열이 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네 개의 일렬순열수가 원순열로는 하나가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그냥 직순열입니다. 일렬순열, 직순열. 어, 자, 이것은 원순열이에요. 그래서, 어, 네 개가 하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개가 하나. 일렬순열수 네 개가 원순열수는 하나가 된다. 아, 그래서 네 개가 하나가 된다. 그러면 모든 일렬순열수, 모든 일렬순열수는 사 factorial이죠. A, B, C, D를 일렬 나열하면 사 factorial. 그러면 그것의 사분의 일이 일렬순열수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사로 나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렬순열수가 나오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삼 factorial. 이렇게 해서 원순열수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렬순열수를 즉, 어, 네 개수, 나열한 것을 개수, 개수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같은 것이 네 개씩 나오기 때문에, 네 개씩 나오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다섯 개를 한번 해봅시다. 다섯 개. 자, 다섯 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 그러면 이것도 이러한 일렬순열을 생각을 해봐요. A, B, C, D, E하고 또 B부터 시작하면 B, C, D, E, A하고 C부터 시작하면 C, D, E, A, B, 그 다음에 D부터 시작하면 D, E, A, B, C, 예, 그 다음에 E부터 시작하면 E, A, B, C, D. 이렇게 해서 몇 개가 나왔어요? 다섯 개가 나왔죠? 이거를 원둘레로 나열하면 자, 이와 같이 딱 한 가지입니다. 그렇죠? A, B, C, D, E. 자, 이것은 살짝 뭐 이렇게 회전하든지 해서 에, 조금 조금 회전하면 다 똑같은 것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다섯 개의 원순열 수는 모든 일렬 순열수, 모든 직순열 순이, 수는 오 factorial이죠. 자, 그래서 오로 나눠주면 원순열수가 되더라. 자, 총 개수 factorial을 개수로 나눠주자. 같은 것이 다섯 개씩 나오기 때문에 이게 바로 원순열수입니다. 그러면 자, 일반화시켜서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방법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그냥 순열수, 그냥 순열수인 n 팩토리얼을 자, 뭐로 나눈다고 그랬죠? 개수 n으로 나누라. 이렇게 하면 원순열수가 되는 겁니다. n분의 n 팩토리얼입니다. 사실은 이것은 어, 약분을 하게 되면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원순열수는 앞으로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아, 그냥 순열수를 개수로 나누어라. 그냥 직순열수를 개수로 나누라. 이게 바로 원순열수입니다. 네, 따라서 원순열의 수하고 일렬순열수의 관계를 보시면 원순열수는 그냥 순열수, 일렬순열수를 나열하는 것을 개수로 나누면 나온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n개에서 r개를 뽑아 원둘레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냥 일렬순열수가 뭐죠? n, p, r이죠. 자, 엔피알을 뭐로 나누면 되겠어요? 몇 개가 뽑혔어요? 알개가 뽑혔잖아요. 그것을 개수로 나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R로 나누면 된다. 그래서 순열수를 뽑은 것을 개수, 나열하는 것을 개수로 어, 나누면은 원순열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원순열의 수를 다른 방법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고정하는 방법의 수를 이용해서 원순열의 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에이비씨디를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원둘레로 나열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보시죠. 네 사람이 있는데요. 네 사람이 원탁에 앉는데 자리는 네 개예요. 네 자리 모두 앉아야 되겠죠. 원탁만 보고요. 자, 그러는 방법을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누군가 한 사람, 아무 사람 상관없어요. 먼저 A를 먼저 앉혀봅시다. A라는 사람은 어차피 앉아야 되니까 먼저 앉으라는 것이죠. 그러면 A를 먼저 앉혀서 고정을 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자리는 네 개인데 A가 앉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 여기서 네 가지라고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원만 보고 앉기 때문에 A가 여기에 앉으나 여기에 앉으나 여기에 앉으나 여기에 앉으나 어쩐다? 똑같다. 자, 기분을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기분이 똑같겠죠. 아무도 안 왔어요. 아직. 아무도 안 왔는데 A가 맨 먼저 왔습니다. 지금. 그럼 자리는 네 개예요. 원탁만 보고 앉으라고 그랬죠. 주변 환경 보지 마시고. 원탁만 보고 앉았을 때 기분이 다른 곳이 몇 군데인가? 오직 한 군데잖아요. 그냥 다 똑같잖아요. 아무도 안 앉았으니까. 그래서 A를 고정하는 방법은 한 가지라는 얘기죠. 고정하는 방법 한 가지. 어디 앉으나 똑같기 때문에. 원탁만 보고 앉으라는 얘기. 이게 바로 원순열입니다. 자, 그러면 이미 A가 여기 딱 앉았다 봅시다, 여러분. 음, A가 여기에 딱 고정해서 앉았어요. 예.
자, 고정해서 앉았으면 이제 B, C, D라는 세 명을 앉히는 것은 원순열이 아니죠. 이미 A가 딱 앉아서 고정되어 버렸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 B, C, D를 여기나 여기, 여기에 앉히는 방법, 그것은 바로 그냥 순열수가 된다는 얘기죠. 즉 삼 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명을 고정한다. 고정하는 방법, 고정하는 방법, 이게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고정. 음, 고정하는 방법수 곱하기, 곱하기 나머지 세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고정하는 방법수를 이용하는 것은 바로 다각형 순열입니다. 다각형. 자, 다각형 순열수를 고정하는 방법수로 이용해서 구하시면 아주 쉽게 여러분 해결이 됩니다. 자, 한 명 고정하는 방법수에다가 나머지의 순열수를 구하면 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이와 같이 지금 몇 명인가요? 자리가 지금 여섯 개, 열 개죠. 열 명을 이런 직사각형 테이블에 앉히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요? 자, 뭐 어떻게 해서 한 명을 먼저 앉히라고 그랬죠. 고정하는 방법수. 그러면 한 명을 앉힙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무도 안 앉았는데 나 혼자 갔다고 생각을 해봐요. 먼저. 제일 먼저 도착을 했어요. 어. 가지고 이 테이블만 보고 앉히는데 기분이 다른 곳이 몇 군데인가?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기분이 다른 곳이 몇 군데냐. 자, 여기에 탁자만 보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다르죠. 기분이. 여기도 다르죠. 이것하고 다릅니다. 왜냐하면 여기 오른쪽은 모서리고 왼쪽은 의자가 두 개 있잖아요. 여기는 오른쪽이 모서리고 왼쪽은, 어, 오른쪽은, 어, 두 자리가 있고 왼쪽이 모서리잖아요. 그럼 이거와 이건 기분이 다르다는 얘기죠. 자, 이것도 다르죠. 이거다 이것도 같지 않습니다. 이것은 왼쪽엔 의자 있지만 오른쪽이 모서리고, 이것은, 어, 오른쪽이 모서리 있고 왼쪽이 의자가 두 개 있고요. 그렇죠. 이게 다른, 이거가 다릅니다. 이것도 다릅니다. 이건 어쩔까요? 이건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다 똑같아요. 그래서 한 명을 먼저 앉히는 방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예요. 그래서 고정하는 방법, 한 명을 먼저 앉히는 방법은 다섯 가지다. 음, 그러면 몇 명 남았어요? 아홉 명 남았죠. 그래서 아홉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덟 명을 이런 정사각형 탁자에 앉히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요? 한 명을 먼저 고정을 한번 해봅니다. 한 명 고정하는 방법은 한 명이 앉았을 때 기분이 다른 건 여기하고 여기죠. 자, 이건 이거 다 똑같죠. 다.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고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자, 두 가지. 나머지 일곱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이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고정하는 방법수 곱하기 나머지를 나열하는 방법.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정삼각형 탁자에 여섯 명을 앉히는 방법 몇 가지일까요? 그러면 자, 고정하는 방법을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한 명이 앉아서, 어, 다른 경우, 자, 기분이 다른 곳을 여러분 생각해 보라고 그랬죠. 기분이 다른 곳. 자, 여기하고 여기가 다르죠. 자, 여기는 이거하고 똑같고 이건 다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 명을 고정하는 방법은, 한 명을 고정하는 방법은, 어, 두 가지란 얘기예요. 두 가지. 나머지 몇 명? <clears throat> 자, 일곱 명, 어, 여섯 명에서, 어, 다섯 명이 되겠죠. 어, 다섯 명을 일렬로 나열하면 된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이런 게 반원 모양의 테이블이 있다고 해봅시다. 반원 모양 테이블. 반원 모양의 테이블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을 이렇게 앉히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요? 먼저 한 명을 고정하는 방법을 생각해 봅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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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다르죠? 물론 테이블만 보고 지금 맞는 겁니다. 이것도 다르네요. 그렇죠? 이것도 달라요. 다 기분이 다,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모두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한 명을 고정하는 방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란 얘기예요. 따라서, 어, 팔 곱하기 <clears throat> 나머지 일곱 명, 일곱 명을 나열하는 거죠. 그래서 칠 팩토리얼이다. 사실은 이거는 뭡니까? 그냥 팔 팩토리얼로 똑같죠? 팔 팩토리얼로. 즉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는 원순열이 아니다는 얘기죠. 그냥 순열이 똑같다는 얘기죠. 어디나 다 다르잖아요. 여건이. 그죠? 어, 이것은 원순열이 아니다. 그냥 순열이 된다. 자, 그래서 다각형 순열의 원순열 문제는 고정하는 방법수를 이용하라는 것입니다. 고정한 한 명을 먼저 고정한 다음에 나머지의 순열수를 곱하면 된다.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고정하는 방법수를 이용하자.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원순열의 수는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렬순열수와의 관계로 생각하는 방법, 그 다음에 고정하는 방법을 이용하는 것. 다각형은 고정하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렬순열수의 관계는 일렬순열수를 나열하는 개수로 나누라고 그랬죠. 어, 그 다음에 고정하는 방법은 한 명을 먼저 고정한 다음에 나머지의 순열수를 곱하면 된다. 자, 그래서 어, 일렬순열수의 관계를 이용할 때는 일렬순열수를 나열하는 것을 개수로 나누라고 그랬죠. 고정하는 방법수를 이용할 때는 한 명을 먼저 고정한 방법 수에다가 나머지의 순열수, 나열하는 순열수를 곱하면 된다. 자, 이렇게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